안녕하세요. 시월의 혜연다육입니다. 오늘은 가을 물들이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한 삼, 사 년 기르면서 이제 시월, 십일월에는 다육 엄마나 다육이들에게 가장 좋은 계절이겠죠. 그래서 또 다육 엄마들은 다육이가 물든 모습을 많이 보고 싶어 합니다. 제가 한 삼, 사 년 기르면서 보니까 가을이 되면 물을 충분히 주어도 좋았지만 물을 좀 굶긴 다육이한테서 더 물이 잘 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제 화원에서 이 양쪽은 물을 좀 한 달, 한 달 반 굶기면서 오히려 낮에는 문을 닫아놓고 밤에 문을 열어두었더니 더 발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작년에 이 화재는 빨갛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 다 물이 빠졌네요. 그리고 저는 밤에 한 오 일에 한 번 정도 다육 뒷면에다가 약간의 물을 발라 주었습니다. 그러면 서늘한 기운을 느껴서인지 다육이들은 더 쉽게 물을 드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낮에는 다육이가 또 아직 남은 햇볕 때문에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낮에는 바르지 않는 것이 좋겠고, 매일 바르는 것이 아니라 한 오 일이나 칠 일마다 한 번씩 밤에 발라주면 기온이 내려가고 더 추워서인지 다육이가 더 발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이제 물이 다 빠졌다가 지금 제가 물을 좀 밤마다 발라주었더니 빨갛게 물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이 가을을 맞아 다육이들의 단풍을 한껏 잘 관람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